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강서동에 위치한 청도 아파트 21평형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 강서동 청도 아파트 101동 105호입니다. 1회 유찰된 물건으로 감정가는 1억 3,100만원, 2차 경매가는 1억 500만원입니다. 매각 기일은 24년 10월 16일입니다. 사용 승인은 2000년 2구 터미널에서 서측으로 약 600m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규모는 총 2개동 207세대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21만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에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경매는 디딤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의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